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울진군에서도 아주 유명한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왕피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개발 가능한 임야 총 토지 면적 오천오백칠십일 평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풍광 참 멋지죠? 자, 이 임야는요, 특징적인 것이 주변의 임야가 모두 송이버섯이 나는 아주 군락지입니다. 그래서 본 임야 내에서도 어, 송이버섯이 자생하고 있는 그런 군락지인데요. 어, 보신 바와 같이 앞에 전기시설 보이시죠? 그리고 육 미터 포장도로와 접해 있는 것이 보이시죠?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구산 왕피천이 한눈에 내다 보이고요. 어, 토지 상공에서 바라본 지적도, 어, 표시 면적입니다. 어, 구산강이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치외숲 그리고 관광농원 등 개발이 가능한 그러한 임야 총토지 면적 오천오백칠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어, 뭐니 뭐니 해도 이 소나무 숲이요, 경사도 이렇게 뭐, 어, 경사가 너무 세지 않고요. 개발이 가능한 그런 임야인데요. 송이버섯이 자생하는 소나무 숲이니까 더 좋죠. 또 일부 개발하시게 되면 그야말로 왕피천강이 한눈에 멋지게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자, 도로 상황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천 도로죠. 어, 전기설이 모두 돼 있고요. 바로 우측입니다. 그리고 경사 높지 않습니다. 어, 숲이 잡목, 참나무, 떡갈나무, 소나무로, 어, 혼재되어 있는, 어, 그런데요. 어, 경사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소나무 숲으로 되어 있는, 어, 여기는 송이버섯이 자생하는 그런 군락지입니다. 자, 들어오는 입구에서는 약간 사 미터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일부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육 미터로 되어 있는 이산도로와 접해 있는 부분인데요. 자, 보십시오. 어, 사 내지 오 미터, 어, 또 육 미터로 되어 있고 두 가지로 혼재되어 있더라고요, 도로가. 그래서 저 아래 내려가면 이제 구산마을회관이 있고요. 왕피천강 주변에는 이제 펜션도 두 채나 있는데, 이 왕피천이 왜 왕피천인가 했더니 옛날에 왕께서 피신한 그런 내용이 있는 모양입니다. 아주 경치가 좋고 풍광이 좋으니까 이렇게 내려왔던 그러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전기 모두 들어와 있고요. 어, 그렇게 경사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어, 육 미터 도로, 이전 도로와 접해 있고요. 어, 개발이 가능한 임야죠. 개발하게 되면은 저 아래에 멋진 왕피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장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임야 오천오백칠십일 평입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왕피천 주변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죠? 굽이굽이 멋진 풍광, 그야말로 기암절벽과 기암석이 어우러진 멋진 풍광인데요. 요 앞에 두 개 보이는 부분이 이제, 어, 펜션이더라고요. 왕피천. 얼마나 좋으면은 이제 피신을 이쪽으로 했겠습니까? 자, 참 산속, 소나무 숲속, 그리고 좌우측에 모두, 어, 송이버섯이 자생하는 군락지입니다. 어, 이곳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어, 육 미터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개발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치유의 숲, 관광농원, 그리고 전원주택지, 또 별장 같은 것도 좋고요. 어, 뭐니 뭐니 해도 도로사랑이 좋고 전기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이제 임야가 앞으로 쓰인 용도가 점점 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임업 후계자 되시는 분이 오셔도 좋고요. 오천오백칠십일 평 작은 토지 아닙니다. 임야가. 자, 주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남면 면소재지 학교 마트까지 승용차로 십 분 거리고요. 자, 본 임야로부터 저 바닷가까지도, 어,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육 킬로미터 조금 넘죠. 근남면 면사무소 뭐 가깝습니다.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죠. 울진 바닷가도 가깝고요. 어, 또 뭐니 뭐니 해도 왕피천 그 멋진 그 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데이기 때문에 또 육 미터 도로하고 접해 있어서요. 개발이 가능한 총토지 면적 오천오백칠십일 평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그 여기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강이 주변에 있고 습도 온도가 잘 맞아서 송이버섯이 나는 곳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어, 주변 사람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송이버섯이 아주 많이 난답니다. 이 주변 일대가 전부 송이버섯 군락지로 유명한 그런 데입니다. 자, 소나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육 미터 도로로 접해 있고요. 그러니까 가, 어, 저기 개발이 가능한 거죠. 소나무와 잡목, 떡갈나무, 뭐 이렇게 단풍나무로 가득합니다. 아, 그래 굵지 않은 소나무라서 개발이 가능할 것 같고요. 또 주변에는 에, 송이가 자생하니까 또는 그런 군락지도 또 활용을 하셔서 어, 신선한 송이로 건강을 에, 또 지킬 수도 있겠죠. 자, 뭐니 뭐니 해도 육 미터 도로와 접해 있으니까요. 개발이 가능한 임야다. 이것이 중요하겠죠. 바로 밑에 왕피천까지는요, 수영차로 가면은 뭐 삼 분 정도도 안 걸립니다. 바로 아래니까요. 그리고 사내주 오 미터 또 육 미터 도로로 연결되어 있고 버스가 마을 구산리 끝까지 올라오고요. 전기시설이 모두 되어 있는 그런 개발 가능한 임야입니다. 자, 요즘에는 그 임야의 활용도가 많이 늘어났죠. 여러분 오천오백칠십일 평 하면요, 작은 면적이 아닙니다. 굉장히 큰 임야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단계적으로 또 구매하시는 의도 목적에 따라서 요거를 개발을 하고 또 활용을 하시면은 상당히 아주 뭐 적은 비용으로 큰 면적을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구산강의 왕피천이 내려다 보이고 개발이 가능한 임야 총 토지 면적 오천오백칠십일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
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꼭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걸 약속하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